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이번에 리뷰할 총은 아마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는데 그림자 불이라는 총입니다. 일단 외관을 보면 흑적색으로 굉장히 정열적으로 생겼습니다. 데칼이 일단 마음에 들어요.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이 총의 옆면을 자세히 보면 총의 기믹이 아이콘으로 새겨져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용암이 분출하는 듯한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죠. 아니면 혜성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. 자, 먼저 이 총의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미지는 백칠십육이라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. 총기회사는 페리오르. 예, 페리오르사가 이번 원더랜드에서는 좀 재미난 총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데미지도 잘 나오고 명중률 육십사 퍼센트, 조작성 육십 퍼센트, 재장전 시간 일 점 육 초. 아, 재장전 시간이 조금만 짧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발속은 뭐 육 초, 탄창 용량 스물네 발, 탄창 용량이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. 어, 페리오르사 총들은 대부분 던졌을 때 적에게 극딜을 주기 때문에 탄창에 탄이 남아있는 채로 던지는 경우가 많죠. 자, 그리고 속성은 흑마법입니다. 그리고 흑마법은 데미지를 주게 되면 체력을 회복하게 되어 있고요. 뭐 총의 기믹이라고 해봤자 단순하게 투척된 무기가 적중 후 잠시 뒤에 폭발합니다 라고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 총의 드랍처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. 맵 자체는 위프와일드 댕크니스고요. 위프와일드 댕크니스에서 눅눅한 잠식이란 곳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요렇게 길 따라 쭉 이동하셔야 됩니다. 이동하실 때 여기 끝에 이쯤에다가 Q마크 한번 찍어 놓으시고 화살표 따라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중간에 이동하시다 보면 이렇게 리젠 포인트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현재 저희 위치는 여기인데 여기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길을 좀 잘 보셔야 돼요. 자, 제가 지금 들고 뛰고 있는 이 총이 그림자 불입니다. 이 총 사용하는 거 보면 아마 깜놀하실 겁니다. 뭐 데미지가 좋아서가 아니고 엄청 멋있습니다. 예. 간지나는 총이에요. 엄청 간지납니다. 자, 쏘다가 던지면은 막 불길이 아주 그냥 <laughs> 요거 사용하는 맛이 있어요. 어우, 시원시원해. 자, 여기서 얘 버섯치유사 얘만 사십일 레벨이죠. 얘를 제압하면 정말, 어, 드랍률이 좋진 않은데 그래도 드랍을 합니다. 자, 이 불길 두 방 맞으니까 죽죠. 저 버섯치유사가 여기 위에, 여기 위에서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버섯치유사를 제압한 다음에 이에스씨를 눌러가지고 게임 종료를 누르시고 주메뉴로 나가서 플레이 계속 이렇게 재시작을 해보시면 간혹 가다가 혼돈 모드 활성화라는 글씨가 뜰 때가 있습니다. 저게 왜 뜨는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버섯치유사한테서 드랍됐던 무기가 하나 더 있는데 보니페이스의 영혼이라는 무기입니다. 어, 이 총도 나중에 리뷰를 할게요. 그런데 이 총을 보면은 총의 이름 위에 혼돈이라고 써있죠. 그러니까 혼돈의 방에서 드랍되는 무기인데 버섯치유사가 간혹가다 드랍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버섯치유사를 한 오십 킬 정도 했을 때 보니페이스의 영혼은 세 번 드랍이 됐고요. 그림자 불 같은 경우는 두 번 드랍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총이 무엇보다 좋은 점이 총 계열 자체가 에스엠지입니다. 탄이 엄청나게 많죠. 그리고 이거 빵빵 터져주는 거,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. 이야, 이거 너무 멋지죠? 하, 정열적이야.
지옥불이 땅에서 솟구치듯이 그냥 불길이 하늘로 막 솟구칩니다. 아, 몹들 그냥 끝장나는 거죠. 엄청 아파요. 아니 뭐 실질적으로 데미지가 많이 <laughs> 들어가는 것 같진 않지만 기분이가 좋죠. 예, 예. 저한테 이런 불길 한 방 딱 먹여줬을 때 어, 이펙트가 살아있기 때문에 와, 불기둥이 그냥 땅에서 활화산이 터지듯이 그냥 빡. 이거는 간지가 좋은 총입니다. 예. 뭐 실질적으로 무기 데미지 이런 것보다는 간지 때문에 반드시 파밍을 해야 되는 그런 총이죠. 간지 쩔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그림자 불이라는 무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